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만하게 회의가 진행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당부드리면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60회 중구의회 임시회 의회 운영위원회 제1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4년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를 상정합니다. 오늘은 의회사무국 업무 보고를 듣고 소관 업무에 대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회사무국장은 나오셔서 소관 업무에 대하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회 사무국장 민여성입니다. 존경하는 이정수 의회 운영위원장님 그리고 의원 여러분, 평소 의회 사무국 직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신 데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의회 사무국 소관 업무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보고드릴 순서는 일반 현황과 주요 업무 추진 계획 및 실적의 순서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1쪽 일반 현황은 서면으로 가름 보고 드리고 3쪽 주요 업무 추진 계획 및 실적에 대하여 보고 드리겠습니다. 4쪽입니다. 구민과 함께하는 의정 역량 강화입니다. 2024년도 적십자 특별회비 모금운동 참여와 설 명절을 맞아 관내 지역 아동센터를 비롯한 사회복지시설에 위문품을 전달하여 따뜻한 나눔의 마음을 전달하였습니다. 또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이전에 반대하는 현수막을 게시하고 공단 청사에 방문하여 지역 여론과 구민의 뜻을 전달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구민을 살피고 나눔을 실천하는 <clears throat> 의원님들의 의정활동 지원을 추진하겠습니다. 향후 계획으로 9월 초경 추석 명절맞이 관내 복지시설 위문 방문에 부족함이 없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변화하는 시대에 부합하는 의정활동 역량 강화를 위해 1차 정례회 대비 연찬회를 실시하였으며 선진 우수 사례 연찬 및 우호 협력 증진을 위해 일본 삿포로 등지로 철저한 사전계획과 자료 준비로 공무 국외 출장을 내실 있게 추진하였습니다. 향후 계획으로 제2차 정례회 대비 연찬회를 10월 중 실시할 예정이며 우수 지방자치단체 비교 견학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원활한 의정활동 지원을 위해 국회 사무처 및 지방자치인재개발원 교육기관 등 지방의회 관련 직무교육을 내실 있게 추진하였으며 모범 공무원의 국외 정책 연수를 실시하여 국외의 수범 사례와 선진행정 사례를 습득하여 지역의 현안 해결에 접목할 수 있는 역량 강화를 위해 지원하였습니다. 그리고 노화된 프린터 및 출입문을 교체하여 원활한 의정 활동 지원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향후 계획으로 화합과 소통을 위한 의회 직원 연수 추진과 폭력 예방교육 및 반부패 청렴교육 실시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공직자상 구현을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5쪽 공정하고 투명한 인사 및 조직 운영입니다. 의정 기여도와 업무 성과를 종합적으로 고려한 승진 임용과 포상으로 직원 사기 진작에 힘쓰고 명예퇴직과 2024년도 공로연수를 위한 결혼 인력을 자체 경력 채용으로 일부 보충하였으며 연초 대전시 공개 채용 의뢰한 인력을 하반기에 적시에 임용하여 우수인재 확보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신규 발령 공무원의 원활한 공직사회 적응을 위해 지도도 부족함이 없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6쪽 내실 있고 효율적인 회기 운영입니다. 2024년도 회기 운영 기본 계획에 따라 관련 법규와 절차에 맞게 차질 없이 상반기 회기 운영을 추진하였으며 지역사회와 의정 발전을 위해 노력한 구민에게 정기 또는 수시 표창을 수여하여 구민 자긍심을 고취하였습니다. 또한 중구의회 홈페이지를 매월 정기 점검하고 자료를 현행화하였으며 본회의, 상임위원회의 실시간 방송으로 국민의 정보 접근성 제고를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향후 하반기에도 회계운영 기본계획에 따라 관련 법규와 절차에 맞게 임시회 및 제2회 정례회를 내실 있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8쪽 구민과 소통하는 효과적인 의정 홍보입니다. 다양한 온오프라인 미디어 매체를 활용하여 구민과의 소통 창구 확장을 위해 노력하였으며 알권리 충족과 대민 홍보를 강화하였습니다. 특히 9대 중구의회 비전과 주요 의정활동을 구민 모두와 공유할 수 있도록 전문 업체를 통해 의정 홍보 영상을 제작하여 의회 홈페이지 및 주요 행사 시 홍보 영상을 활용하여 의정활동 전달 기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관내 초등학교 초중고교 대상 의회 방문견학을 활성화하여 투명하고 차별화된 대외 홍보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9쪽 수준 높고 전문적인 정책의회 구현입니다. 5분 자유 발언과 결의안, 구정질의 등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정책 및 의정활동과 의원 연구단체 활동을 활성화하여 국민 중심의 정책의제 발굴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국민에게 꼭 필요한 의원 자치입법 활동을 강화하여 완성도 높은 입법 활동 지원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업무 보고 및 행정사무감사, 예산결산 심의 등 밀도 있는 심사 분석과 민원사항에 대한 적극적인 의견 수렴으로 민생을 살피는 의정활동 지원을 전개하였습니다. 하반기에도 정책의회 구현을 위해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10쪽 신속하고 정확한 회의록 공개입니다. 제255회 임시회부터 제258회 제1차 정례회까지 회의 속기 후 빈틈없는 교정과 검수를 거쳐 투명한 의회 운영과 정책 결정 과정을 공개하여 국민의 알 권리 증진에 힘썼습니다. 또한 의결 과정과 참석 의원을 공개하여 투명한 의사진행 정책 결정 과정으로 국민에게 신뢰받는 의회 구현을 위해 최선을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2024년도 하반기에도 회계운영 계획에 따라 투명하게 회의록을 공개하여 원활한 의정활동 지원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이정수 의회운영위원장님 그리고 의원 여러분, 앞으로도 저희 의회사무국 전 직원은 의원님들의 내실 있는 의정활동 지원을 위해 항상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의원님께서도 의회 사무국 직원들을 향한 많은 관심과 아낌없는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의회 사무국 업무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여성 의회 사무국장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업무 보고에 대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회 사무국 소관 업무에 질의하실 의원 계시면 질의해 주시고 의회 사무국장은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네, 김옥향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옥향 의원입니다.
예, 의원님.
윤여성 국장님을 비롯해서 의사국 직원들 업무보고서 작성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업무보고서 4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4쪽에 구민과 함께하는 의정 역량 강화에 구민과 함께하는 열린 의정활동에 보면 참다 그 명절 맞이해서 이제 기관 복지시설을 방문하잖아요.
예. 예, 예.
네. 방문하는데 지원 품목이 항상 변함없이 백미라든지 생활 필수품을 지금 지원해주고 있잖아요.
예, 예.
혹시 현실적으로 그 수혜자가 직접 그 혜택을 볼 수 있는 도서 상품권이나 그 아이들이 필요한 이런 거를 지원해주면 어떨까 본의원이 좀 제안하는데 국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게 제한이 돼 있나요?
뭐, 예, 예. 그건 뭐 좋으신 말씀이고요.
네.
저희들이 일단은 복지시설 방문했을 때 그쪽에서 필요한 물품 이런 걸 사전에 조사를 해서 이제 지원해줬던 부분인데 또 다른 그런 이제 도서라든가 이런 것도 가능한지 가능하면은 그쪽에서 이제 그게 필요하다고 하면은 그렇게 지원하도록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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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은 지원해주는 곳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직접적으로 혜택 볼 수 있는 그런 도서 상품권이라든지 아이들이 필요한 뭐 그 신발, 의류 이런 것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한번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거는 이제, 예, 예. 복지시설에 맞는 지원 물품이 이제 각각 틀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시설에 맞는, 네.
네. 네. 지금 예산액이 얼마인가요?
예산, 여기 이제 우리 별도 예산이 상임위 이제 그 의원들 카드 범위 내에서 한 50만 원 정도가 이렇게 되는 걸로 같습니다.
상해, 네. 위원, 네, 네. 전체 50만 원인가요?
이게 이제 그 아마 명절 두 번만 지금 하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두 번씩 50만.
그러니까 한 번 그 지원해 줄 때 50만 원인가요?
예. 그 정도.
그러면 이제 설 명절하고 추석이 100만 원 정도 되는 건가요?
그 합쳐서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또 8쪽에 보시면은요. 이번에 열린 의정 구현을 위한 대외 홍보 강화라고 이렇게 업무보고에 제출해 주셨는데 중구의회 견학 프로그램 운영이 지금 되고 있습니까?
예. 현재는 뭐 개최한 실적이 없어서 지금 현재 저희들이 이제 수동적인 아니, 그런 의원님들이 요구해서 의회 방문 이런 일정을 잡으시고 했던 것 같은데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는 이제 능동적으로 학교라든가 이런 데에 공문도 보내서 이제 그런 거를 계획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지금 조금 뭐 수동적으로 움직였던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적극적으로
예, 적극적으로 좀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보도 해서 의회를 방문할 수 있게 좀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10쪽에 보면은요, 그 보존 회의록 및 부록 문서 관리에 의회 문고서 연구 문서로 보관하는데 그 의회 문서는 보관 기간이 몇 년인가요?
의회 회의록은 영구 문서로 알고 있습니다.
연구 일반 문서는 몇 년이죠?
예, 예. 일반 문서는 뭐 5년, 뭐 10년 단위 이렇게 문서에 따라서 보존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이거 회의록 요거는 영구 문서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좀 변경이 되나요? 네, 국장님 답변 감사드리고 의회 사무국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옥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분 계십니까? 김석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자님, 지금 저희들 행정자치위원회에 일선 8기 이제 구청장이 단체장이 새로 오면서 이제 조직 개편안이 올라왔어요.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물론 10일을 앞두고 있는데 국장님도 새로 이제 요번에 부임하셨고 그 의회 조직 관련해서 상임위원회 명칭이라든가 실과의 배분 그리고 의회 사무국 조직의 개편의 필요성에 대해서 혹시 좀 생각하시는 방향성이 있는지 좀 한번 말씀을 주시죠.
네. 네. <clears throat> 의회 이제 조직 개편이 아마 이제 집행부의 조직 개편이 되게면은 이제 부서별로 이제 상임위별로 배치가 되면은 상임위에 대한 명칭도 거기에 맞게 변경돼야 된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우리 지금 현재 우리 이 의회 사무국에 대해서도 조직 진단을 한번 필요성은 있다, 그렇게 생각해서 지금 검토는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한번 그 조직진단 의회 같은 경우, 의회 사무국 같은 경우는 조직진단에 대한 관련돼서 행안부 지침을 준용을 하는가요? 아니면은 지금 지방자치법 개정 때문에 아니면 별도로 따른 규정에 따르는 건가요?
그래서 조직 진단은 행안부에서 이제 그 집행부에 대한 것만 조직 진단 그런 게 내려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희들 그 의회에 대해서는 별도로 있는 거는 지금 파악은 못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이제 좀 내부 조정을 해야 될 우리 조직 개편이라든가 모든 게 이제 그 집행부의 조직 행정기구 개편에 관한 조례라든가 정원에 관한 조례는 집행부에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집행부하고 이제 우리 조직 진단을 한다든가 우리의 조직 개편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은 집행부하고 협의가 돼야 되는데, 현재 뭐 집행부의 조직 개편을 올라왔지만은 저희들하고는 이제 우리에 대한 조직 개편이라든가 조직 진단이나 이런 게 아직도 협의가 없어서 저희들은 못하고 있던 상태고요. 앞으로 이제 그런 협의를 통해서 우리도 할 수 있으면 같이 집행부 조직 개편하고 같이 맞물려서 운영이 돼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관련해서는 인사 관련 협약을 했죠. 저 지방자치법 개정이 되면서 인사 문제와 관련돼서 협약을 맺은 사실이 있잖아요.
예.
그렇게 되고 그 정원이라든가 행정기구 조직 개편을 했을 때 제 알기로는 그 절차에 따르게 되면은 집행부에서 의회에 같이 협의를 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그럼 지금 이제 집행부에서는 일방적으로 지금 조직 개편을 하고 의회의 어떠한 협조라든가 뭐 협의 이런 내용이 전혀 없었습니까?
네. 네. 조직 개편한다는 뭐 공문은 공람은 온 걸로 알고 있고요. 세부적인 뭐 협약에 의해서 인사 교류나 뭐 이런 협약에 의해서 디테일하게 협의한 적은 없습니다. 이번 조직 개편에 대해서는.
본 의원이 이제 전반기 의회 운영위원회 회의에서도 몇 차례 이제 한번 지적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협약서 내용에 대해서 본 의원이 이제 한번 검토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은 없고 그냥 기관 대 기관 대 협의한다라는 정도의 어떤 명시적인 문구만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 인사 교류에 있어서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을 것 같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집행부하고 협의를 해서 그 구체적으로 그 안을 좀 만드는 절차를 좀 진행했으면 좋겠다 이런 지적을 한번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 이후에 이제 집행부하고 뭐 그 관련돼서 협의를 한다든가 하는 사례는 없었어요.
현재 집행부하고 뭐 된 건 없고 지금 그 디테일한 부분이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저도 이제 별도로 이제 인사 발령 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한 부분을 좀 작성을 해서 우리가 전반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지금 그런 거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정기인사도 앞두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국장님께서 잘 챙기셔가지고 집행부하고 원만하게 인사 교류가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챙겨주시고, 어쨌든 그 지난번에도 이제 어떤 대규모는 아니지만 일부 조직 개편을 통해서 저희들 의회 이제 상임위원회 명칭이라든가 또 그 소속 실과에 대한 배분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좀 잘 챙기셔가지고 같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챙겨주시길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좀 적극적으로 그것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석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의회사무국 소관 업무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회 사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원 여러분, 오늘은 이상과 같이 의사 일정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의원의 제2차 회의는 7월 25일 목요일 오전 10시에 개의하여 일반 안건을 심사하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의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